성철스님이 말씀하십니다. 어리석은 이는 남과 자신을 비교하고 지혜로운 이는 자신의 어제와 오늘을 비교한다. 사람은 누구나 마음속에 조그마한 그늘을 하나씩 안고 삽니다. 그게 열등감이라는 이름이든 부족함이라는 그림자이든 허공에 뿌리를 내린 꽃은 없습니다. 모두가 부족함에서 피어납니다. 그걸 탓하지 마십시오. 남보다 못하다는 생각에 자꾸 자신을 깎아내리며 살아가는 이에게 스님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나무는 큰 나무 그늘 아래서 천천히 자랍니다. 그 또한 자연의 이치입니다. 비교는 마음을 시끄럽게 하고 시끄러운 마음은 진리를 보지 못하게 합니다. 모난 돌을 억지로 깎으려 하지 마라. 자연 그대로 두어도 그 돌은 부처의 길 위에 있다. 지금 당신이 느끼는 그 초라함, 그 또한 삶의 한 모습일 뿐입니다. 덜 피었기에 미완이 아니라 피어나고 있기 때문에 귀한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도 당신은 부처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